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행복부자 샤이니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요 어서 어서 오세요. 아, 저 진짜 오늘 너무너무 신나서 기분 좋아서 지금 방송을 딱 촬영을 합니다. 세상에, 청약 줍줍 들어는 보셨나요? 가점도 필요 없고, 무주택자, 유주택자, 다주택자 아무 상관없이 정말 그 청약 경쟁률만 뚫으면 정말 그냥 거의 로또에 가까운 그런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줍줍에 당첨이 됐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아니라요. 제 친구. <laughs> 근데 이 친구 저랑 너무 친한 친구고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이제 강사인데, 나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왜 내가 눈물 날 것 같지? 이 친구가 청약 당첨되었는데, 이 친구가 원래 그러니까 부동산에 관심이 없는 아이였어요. 진짜 이런 이제 자산 쌓는 거 이런 거에 크게 관심이 없는 친구. 정말. 그래서 자기 집 당연히 없었고요. 제가 이제 뭐 옛날부터 부동산 얘기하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랬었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점점 더 부동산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부도 하고 뭐 수업도 듣고 막 그러는 걸 제 친한 친구니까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야, 내가 뭐 산 거 좀 올랐어. 이런 얘기를 직접적으로 듣는 친구입니다. 그렇죠? 관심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나 봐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지대한 관심은 아니었어요. 자, 그러던 그녀에게 뭐랄까? 생각의 전환? 욕구의 전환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일이 이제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었냐면, 이제 이 친구가 저희 집, 제가 여기 이사 온 집에 한 번도 안 와봤어요. 낮에 잠깐 와봤었는데 그때는 잠깐만 와봤었고, 근데 뭐 잠을 자고 가거나 그러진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친한 친구니까 야, 너 우리 집 와가지고 같이 막 늦게까지 놀다 잠자고 가. 이렇게 해서 이제 신랑은 저희 시댁으로 보내고 저희 둘이 집에서 놀았어요. 밤늦게까지 막 동네 산책도 막 달밤 산책도 하고 막 산도 있고 계곡도 있고 막 이런 물 흐르는 데도 있고 이런 좋은 거 보고 친구가 야, 여기 너무 좋다 이런 얘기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저는 아침 일찍 일이 있어서 일찍 나가봐야 돼요. 근데 이제 친구는 좀 더 있게 있다가 가라고 제가 야, 너 좀 더 있다가 이렇게 하고서 저 먼저 이제 나왔어요. 근데 자, 그러면 친구가 저희 집에 이제 혼자 있게 된 거잖아요. 낮에 아침에.
그때 그런 생각을 처음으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이제 베란다 창밖으로 나무들이 딱 펼쳐지고 그 아파트 단지 내 조경이 딱 펼쳐지고 그리고 어제 밤에 산책 갈 때 느꼈던 그 너무 좋은 자연 친화적인 그 느낌, 이 모든 것이 다 느껴지면서 그녀 인생 최초로 처음으로 아, 나도 이런 집을 갖고 싶다. 이런 집을 내 거로 한번 소유해보고 싶다. 내 이름의 집을, 이런 좋은 집을 가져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했대요. 나중에 이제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야, 재영아, 샤이니, 나 너네 집에 있는데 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줄 몰랐어. 근데 내 집을 갖고 싶더라고. 이런 좋은 새 집. 자, 그녀가 그렇게 말하고 나서 한 2주인가? 정말 이게 한 달 당연히 안 됐고 여러분 한 2주? 2주가 지나고 나서 2주 지나고 나서쯤에 그 청약 있잖아요, 여러분. 청약 홈에 와, 줍줍 미계약분이 나와서 그걸 줍줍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공지가 올라옵니다. 그녀는 지원을 해봤고요. 그게 처음이야. 그녀 인생 최초의 청약 지원을 해본 거예요. 근데 그게 된 거야. 그게 된 거야. 위치도 굉장히 좋은 데예요. 제 주변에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굉장히 지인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께 제 친구 이거 당첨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다들 와, 최소 한 2억, 3억 정도는 나중에 이제 다 준공되면 벌겠네. 와, 그녀가 지금 당장 내야 하는 돈은 계약금에 해당하는 10% 돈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다 한 2년 후 정도에 2, 3년 후에 이제 준공이 다 되겠죠? 그러면 새 집, 역 바로 근처에 그녀의 아파트, 새 아파트가 생기고 시세 차익은 적어도 진짜 지금 기준에서 봤을 때도 적어도 한 2, 3억은 생기겠거니라고 보는 거죠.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녀조차도 지금 너무 신기합니다. 저에게 조금 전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막 너무 신기해서 좋아서 소리 지르고 축하한다고 해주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그녀의 얘기를 통해서 제가 지금 전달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거예요. 생각의 전환, 사고의 전환, 내가 바라는 것의 전환을 했더니 너무나 신기하게 나에게 끌려오는 것이, 그녀에게 끌려오는 것이 바뀌더라.
정말 돈 생기면 뭐 저기 외제차 저기 뚜껑 열리는 거 이런 거 사고 뭐 저기 <laughs> 뭐 사고 뭐 사고 이런 거에 관심이 있었던 친구가, 물론 그렇다고 엄청나게 낭비벽이 있었던 친구는 아니지만 딱히 이렇게 내 집 마련 이런 거 관심 없었었는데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제 그 동네를 보고 집을 보고 그 단지 내 풍경을 보면서 처음으로 생각이 변한 거죠. 내가 내 집을 갖고 싶다. 그리고 제가 주변에 평소에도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부동산 얘기를 했었잖아요. 청약을 했고 한 번에 됐어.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누군가는 물론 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의 운도 물론 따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운이 따르기 이전에 더욱더 중요하고 기본적인 펀더멘탈 했던 건 뭐냐면 그녀가 생각을 전환했다라는 거예요. 아, 내 집을 갖는 느낌이 이런 거겠구나. 나도 갖고 싶다. 나도 해봐야지. 청약 공고가 떴네? 그쵸? 청약 공고를 확인하러 들어간 것도 그녀의 역할이죠. 지원한 것도 그녀의 역할이죠. 누군가는 그러한 바램을 가지고 있었어도 그냥 바램으로만 끝나는 사람도 아마 많았을 거야. 그쵸? 청약이 나건 말건, 아, 그 경쟁률도 높은데 내 건 안 될 거야. 이러면서 그냥 미리 자포자기 지원도 안 해보고. 실제로 여러분, 그녀가 지원했던 것도 평형에 따라서 그 경쟁률이 다르긴 하지만 최소 제일 경쟁률 낮은 게 20몇 대 1, 그리고 높은 것은 수백 대 1이었어요. 물론 그렇긴 하지만 그 1이라고 하는 퍼센테이지가 1, 몇백 대 1이라고 하는 그 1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원하는 것이 있다 라고 할 때, 하지만 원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내 쪽으로 가져올 수 있어. 나는 이걸 원해. 이거를 나한테 충분히 가져올 수 있어. 그러면 그걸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퍼스트 스텝은 뭘까? 그거를 생각해 보시고 행동에 옮기셨으면 좋겠다. 그쵸? 자, 첫 번째, 생각을 전환하고 두 번째, 행동에 옮기자. 그겁니다. 아, 그리고 또 신기한 거 얘기 드릴까요? 얘가 과학 선생님이에요. 굉장히, 누가 과학 강사 아니랄까봐 너무나 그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이런 것만 좋아해. 그러니까 그 뭐 예를 들어 우주의 원리, 뭐 저는 약간 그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저거 미신 아니야? 라고 할 만한 것들이지만 저는 그게 사실 미신의 영역이 아니라 더 큰 우주 차원이라고 믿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해. 샤이니 그거는 그냥 우연히 그렇게 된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인데 얘가요. 그 청약 지원하고서 그날 똥꿈을 꿨대요. 자기가 옷을 다 입은 채로 거기다 똥을 쌌대. 옷을 입은 채. 그럼 몸에 막 묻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똥꿈을 꿨대요. 가족 멤버가 화장실에서 응가를 싸고 물을 안 내린 거야. 그래서 자기가 내리려고 이렇게 플러시 했는데 이 물이 내리긴커녕 막 이렇게 넘쳐 흐르는 그런 꿈은 저도 사실 옛날에 꿨었는데 그런 꿈을 꿨대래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또 웃긴 거. 얘가 결정적으로 아, 우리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은 뭐든지 다 논리적으로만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내면에 뭔가가 있구나라는 것을 더 느끼게 된 거는 그 똥꿈 플러스 또 뭐가 있었냐면 그 청약하는 당일날 친구가 저한테 이제 전화를 했었어요. 아침에. 근데 저 그때까지 자고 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전 기억이 안 나요. 내가 뭐라고 했는지. 잠결에 받아가지고. 근데 뭐, 야, 샤이니 너 그거 너 청약했냐? 너도 지원했냐? 막 이렇게 물어봤대요. 근데 내가 뭐, 나 뭐 하고서 야, 너 근데 네가 이런 부동산 갔다가 이렇게 아침 일찍 전화하는 거 보니까 너 되려나 보다. 너 청약 당첨 되려나 봐. 제가 그렇게 말했대요. 근데 난 기억이 안 나거든, 진짜 잠결에. 그래서 친구가 샤이니가 이렇게 말할 정도면 나 진짜 되나? 생각이 들었대. 근데 진짜 됐어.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모로 너무나 축하하고 감사하고 그런 기적이 제 친구에게 일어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꼭 그렇게 친구에게 있었던 변화 두 가지. 생각의 변화. 내가 원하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변화시켜서 말하는 거, 그쵸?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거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풍요로운 우리 가족 여러분들 삶이 펼쳐지길 기원할게요. 여러분 다음 또 좋은 영상에서 만날게요. 바이바이.